새로운 아침이 찾아왔네요. 제자리에 희자 일어나서 저 숲속 너머에 언덕의 저편에 숨 크게 내쉬고 하푸 하푸 뭐야 뭐야 속상한 마음 자그만 후아후아 저기 높은 나무가지 위에 걸고서 이제 안녕 자꾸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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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쏟아내 행복한 내 맘 좋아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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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즐겁게 호호호 헤이 사이다 사이다 우리 사이 여기요 저기요 거기요 이 노래 좀 멈춰줄래 히히. 푸근한 밤이 찾아올 거예요. 치즈 폰듀 다 먹을래 히히. 플립의 침대도 별님의 이불도 꿈속에 수수께끼 풀까나 부족한 건 눈 감아주길 바랄게. 후아후아 다같이 즐거운 건 머리만큼 생각해. 어, 어. 자꾸만 자꾸만 사, 자꾸만 솟아 행복한 내 맘에 후회 웃어봐 호호호 더 많이 더 많이 후회 춤춤 즐겨라 이 순간 이 노래 좀 멈출래.